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일론머스크 트위터에 도지코인의 트레이드 마크인 시바가 트위터 로고 파랑새를 보고 오래된 사진이라고 말하는 글이 게시됐습니다. 여러분들이 트위터에 들어가셨을 때 왼쪽 상단에 파란색 로고 기억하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로고가 시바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도지코인의 급등 관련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관망만 하셔도 좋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트위터 로고가 바뀔 수도 있다는 이슈 하나로 도지코인은 30% 급등하면서 폭발적으로 거래대금이 몰리며 100원대의 가격에서 현재 130원 근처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여러 트위터 이용자들은 일론 머스크의 트윗에 리트윗을 하며 트위터 로고와 관련해 여러가지 추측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급등에서 주목할 점은 밈코인의 특성인데 어제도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트위터 로고의 변화만으로 30% 급등하였습니다. 최근 밈코인의 강세가 두드러지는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도지코인 상승률 1등, 시바이누가 6등을 차지하면서 대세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트위터의 로고가 확실히 바뀐 것도 아닌 그냥 잠깐 스쳐 지나가는 해프닝일 수도 있는 이 시바 로고 하나로 약 30% 급등하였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아직도 11월 초 발생했던 FTX 사태의 과대 낙폭을 채워주지 못하고 저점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번 트위터 이슈와 함께 날아오르면서 지난 FTX 과대 낙폭의 출발 지점인 190원까지의 상승은 높은 확률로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145원 그리고 4월 안으로 190원까지의 상승을 바라보고 있으며 추가 호재 기사나 트위터에 따라 가격 변동은 실시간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150원에서 200원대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은 것으로 보이는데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셔서 자세한 포트폴리오 상담 및 다른 코인 분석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